와, 야, 카트를 빌렸습니다. 저기서요. 넣어보자고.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
예, 체크인했다. 요거가 카드키인 것 같습니다. 대박. 이걸 주셨어요. Altar East Tower 옮기러 가봅시다. East Tower로 갑니다. 가보자고. 이렇게 A, B, C, D가 있는데 저는 B입니다. 가보자고. 예. 따라라라따. 와, 대박. 와, 대박. So nice. 와, 대박 깔끔해. 엄청 깔끔하네. 오케이. 헉, 우와. 엄청 좋아. 너무, 너무, 너무 더운데? 우와. 우와, 대박. 와, 너무 좋아. 바다가 분명 보인다고 들었는데 안 보이나 봐요. 생각보다, 와, 엄청 깔끔하다. 여기가 냉동실인가 봐요. 카트를 일단 반납했고요. 제 방에는 이렇게 짐들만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미쳤어. 너무 좋아. 일단 제가 점심을 먹고 싶어서 짐 푸는 거는 나중에 하고 밖에 나가봅시다. 캠퍼스가 진짜 너무 예뻐요. 룸메, 룸메이트 분이랑 인사했는데 다른 한 분이 안에 계신 것 같거든요. 근데 나오질 않고 있어. 물티슈로 간단하게 이런 책상들만 닦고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짐을 풀겠습니다. 어, 되게 깨끗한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깨끗하다? 생각보다 깨끗해. 다 닦아주긴 했나 보네? 가구 자체가 엄청 올드해가지고 좀 먼지가 많은 줄 알았는데 아니. 진짜 좋다. 너무 더워.
생각보다 그렇게 강력하진 않다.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와야 되는데? 집에서 큰 거 가져올 걸. 나가서 맛있는 걸 먹어보겠습니다. 가보자구! 가보자구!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 어, 동화 속 팀홀튼스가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가 평점이 이 점밖에 안 되더라고요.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 블루, 블루칩스 카페가 평점도 좋고 맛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얼굴 잘 나와? 야, 대박 좋아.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신경 안 써. 야, 진짜 크다. 와, 이게 무슨 일이람? 너무 예쁘다. 이거 strawberry refresher 샀는데 그냥 비타민 음료 맛나요. 와, 야, 진짜 너무 너무너무 좋다. 진짜 넓어. 아직도 여기서 수업을 듣는다는 게 실감이 안 나요. 너무 좋다. 여러분, 여기 분수 있어요. 저기가 폰데로사라는 residence입니다. 야, 진짜 그냥 맞아, 미쳤어요. 그냥 캠퍼스 이 전체가 그냥 하나의 숲 같아요. 숲. 학교 안에 있는 beach에 가려고 하는데 조금 길이 산악, 산악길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맞남? 나무 냄새. Wreck Beach. Okay, let's go. 엄청 계단이 많아요. 야, 대박. 이거 봐봐. 좋다. 와. 와. 기숙사 돌아가는 길인데 너무 힘들었어요. 계단이 너무 많았거든요. 이제 돌아가서 짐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Corner store가 있어요. 이건 뭘까?
역시 컵라면을 가져오길 잘했다. 허니버터칩. <laughs> 한국 식품이 많은 거지? 이거 하나에 몇 달러인지 아세요? 이 달러에 이 달러. 이천 원, 이천 원. 좋아 보이긴 하는데. 가자. 짜잔. 여기서 들어가지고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마켓이 있어서. 오, 이건 뭐야? 물도 있네. 레이스. 얼만, 얼만지 모르겠다. 짐 정리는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방에 저 포함해서 사람이 네 명 정도 있는데 다 인사를 했어요. 근데 나머지 두 분은 들어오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저 제외하고 다른 룸메이트 세 분이 해피아워로 같이 술 먹으러 간다 해가지고 그 세 분은 나간 상태고, 사실 저도 끼고 싶었는데 그 저희 연세대학교 사람들이랑 같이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뭘 먹을지는 아직 정한 건 없어요. 아, 이 짐을 언제 다 언팩할지 모르겠네. 전 이제 내려가 볼게요. 대충 이렇게 해놓고 닫는다. 이렇게 닫으면은 자동으로 닫힙니다. Good. 그리고 여기는 마스크를 안 써도 되더라고요. 실내든 실외든. 그게 너무 좋았어. 음, 가보자고. 층이 진짜 많아요. 제가 살고 있는 건 칠 층. First Drug Market. 여기 ubc 엄청 크게 있네요.
여기 가까운 피자.
음. 랄랄랄라. 가보자고. 이걸 시켰습니다. 베이컨이 되게 작다. 허허. 먹자. 달러샵에 뭔가 포켓몬 펜 같은 것도 팔아요. 이거를 하나 사려고요. 이걸로 라면 끓여 먹고 다 할 거예요. 음흠. 생필품은 여기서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Shoppers Drug Market 가서 산 드라이기가 사십 달러인가 그랬는데 여기서 이십 몇 달러로 팔고 있어요. 손해봤다. 한국의 냄새가 물씬 나는 봉지 감자. 김도 있다. 우와, 삼겹살. 한국의 맛. 김치. 순두부 대박. 간장게장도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It'll be fine. It's just for
Yeah, but it's heated like all apartments. I'm like, yeah, yeah, I guess.
Mm. <laughs> Oh, berry.
<laughs> But here, what was those? Here's one. Mm, that looks nice.
Mm.
Maybe it
No, it's my first time. Oh, can I have one more? Mm.
yeah, like super sweet.
플리마켓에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막 매물이 없어가지고 일단 네 시쯤에 룸메들이랑 월마트에 가볼까 해요. 그래서 거기서 식재료 좀 사고 필요한 부엌용품도 사고 그럴 생각입니다. 방 투어를 해볼까요? 자, 일단 제 방은 이런 느낌이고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한식 코너입니다. 불닭볶음면, 짜파게티, 뒤에는 김도 있고요. 이거는 플라스틱 그릇. 이건 컵라면인데 보시다시피 다 눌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비타민과 루테인, 프로폴리스. 여기 안에는 <laughs> 햇반이 있고요. 김, 이 김 진짜 많죠. 근데 김이 플라스틱 용기가 없는 포장이에요. 그래가지고 부피도 많이 차지 안 하고 눌리고 막 부서지고 해서 김 가루가 돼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 꺼내서 먹어보니까 안 그러더라고요. 커리, 참치, 이거는 전자레인지용 용기, 순두부찌개 양념, 뭐 이렇게 두부덮밥 장, 그 다음에 젓가락, 젓가락과 숟가락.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그냥 운동화, 드라이기, 이건 다른 신발. 여기가 신발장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신발 두려고요. 옷장. 이 행어는 오늘 달러샵에 가가지고 산 거고, 여기 위에는 그냥 가방이 있고요. 세탁망, 밑에는 캐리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건조대인데 속옷이나 양말 같은 거 간단히 빨고 말리고 싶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여기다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돼 있어. 그냥 휘뚜루마뚜루 만들어버렸어. 그 다음에 여기는 제 침대 이렇게 발밑에 있는 수납함인데 그냥 이거는 뭔가 딱히 분류를 해놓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제 침대. 침대. 아, 그리고 저는 슬리퍼를 쓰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가 바닥이 카펫 재질이어가지고 조금 찝찝해요. 청소기를 써도 완전 다 안 지워질 것 같은 느낌? 슬리퍼는 필수입니다. 전기 콘센트 연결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오늘 날씨가 좀 우중충해요. 이렇게 되면 됩니다. 문제는 방충망이 없다는 건데, 근데 제가 어제 새벽에 문 열어놓고 잤었거든요? 근데 벌레 안 들어오던데? 벌레가 없나 봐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노트북, my 노트북, 빗, 그냥 plastic bag, 바디로션. 이거는 라이트인데 네, 좀 되게 작아요. 뭔가 충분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아, 이건 오늘 아침에 사온 맥카페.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마스크, 고데기, 거북목 방지, <laughs> 디당넥. 여기 필름 카메라도 있어요. 필름 카메라. 필름 진짜 많아요. 솜, 화장솜, 그다음에 물티슈, 상비약.
들 책상 바로 옆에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안녕. 여기에는 스킨케어를 뒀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 등등, lip 메이크업부터 이거 샴푸, 마스크. 마스크 진짜 안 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그리고 얘는 엘이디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가까이 가야지 그래도 효과가 있다는 거. 대충 제 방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먹어보려고요. 예이.
Maybe it's enough with this one.
이게 이 점 구구밖에 안 해요. 요구르트, 파스타 끝났어. 아하.
Yeah. Save some money.
Yeah, it's nice. You think we need more?
Disabilities. I have a second job and like every day all I wanna visitor one is.
Yeah.
It's being so slow.
Looks so good.
Yeah, it looks so nice.
Yay.
What?
What is that? Tomato sauce with cream.
It's like a tomato sauce with like
Okay, <laughs> you can add more.
Fill it.
Kat, which one do you want?